며칠째 수확이 없다. 먹을 걸 구하려고 이른 새벽 내내 움직였지만 빈손이다. 비상식량이 조금 남아있는 A집에 와서 여과기에 담긴 물로 목을 축이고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그러나 곰팡이는 슬지 않은 마른 비스킷으로 아침을 먹었다. 지난 봄 이곳 텃밭에 심은 종자를 감자와 애호박, 가지와 오이를 심었지만 소출이 거의 없다. 그 노인들 말대로 삼 년째 이른 비도 늦은 비도 없이 가뭄은 극심했고 밤마다 온갖 해충과 벌레가 득실거렸다. 난 벌레를 싫어한다. 어른이, 그것도 제주 천혜 자연 속 돌담집과 벙커에 숨어 사는 남자가 벌레를 싫어한다면 코웃음 칠 일이지만 어릴 때부터 그냥 싫었다. 바퀴벌레는 물론 나방, 팥중이, 사마귀, 지네, 거미, 메뚜기, 곱등이, 그리마, 귀엽다는 무당벌레에 지금은 사라진 꿀벌까지 일만 칠천여 종에 이르는 곤충과 벌레가 그냥 싫다. 두꺼비나 뱀보다 더 싫고 맨손으로 벌레를 잡을 거냐 사자와 싸울 거냐 묻는다면 차라리 사자밥이 되겠다고 할 정도다. 보이지 않는 진드기가 유발한 라임병을 겪고 손가락만한 바퀴벌레와 동거하고 지네에 몇 번을 물리면서 이겨낸 게 아니라 그냥 사는 거다. 스멀스멀 소리는 없으나 약삭빠르게 일상을 살면서 공간을 침범해 예기치 못하게 놀라게 하는 게 싫은 거다. 마치 지금 살아남은 우리들 자화상 같기도 하다. 크고 두려운 날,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는 날, 살아남은 이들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이상을 보게 된다면 홍수나 화마 등 자연재해가 아니라 그 골짜기에서 벌레와 마주하게 되지 않을까. 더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다. 불태우는 것도 마찬가지로 잔인하다. 그렇다면 심판의 시작을 알리는 마지막 도구는 단 하나. 보이지 않는 미생물과 바이러스의 매개체, 벌레다. 개개인을 좀먹을 수 있을 뿐더러 그로 인한 기근과 역병, 그로 인한 아기다툼과 전쟁, 그로 인한 인간성 말살로 이어지는 도미노의 첫 블록, 바로 버러지. 실제 해가 안 뜨고 비도 안 오는 날이 계속되면서 살아남은 다수는 진드기나 벌레로 고통을 겪고 있다.
원인 모를 감염으로 살이 썩어, 즉 벌레에 먹혀 죽은 사람도 부지기수였다. 만약 그런 일이 온실 안에서 자란 당신에게 닥친다면 견뎌낼 수 있을까?